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유월 삼십일 일본 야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한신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한신 선발 윌커슨은 오월과 유월의 성적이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월 들어 초반 두 경기 교류전에서 많은 실점과 더불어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전히 구위는 신뢰되지만 제구가 잡히지 않아 공이 몰리면서 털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본인의 리그로 돌아온 첫 경기에서는 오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하며 조금씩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요코하마 선발 아즈마는 볼넷도 많고 피안타율도 높아 실점이 꾸준한 믿음이 가는 선발 자원은 아닙니다. 올 시즌 한신 상대로는 두 번 등판했었는데 그래도 일단 마음의 짐이었던 전패에서 벗어나 드디어 일 승을 올렸기 때문에 심적으로는 조금 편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요코하마는 선발 이시다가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고 이어 던진 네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잘 막아주고 타선에서 오 안타 사 득점으로 분전하며 승리를 기록한 반면 한신은 선발 군켈이 사 이닝 사 실점했고 타선이 십 안타를 쳐냈으나 이 득점에 그쳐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요코하마는 오늘 아즈마가 길게 버텨주지 못한다면 오늘 경기보다는 내일 경기에 집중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어제 경기에서 불펜 소모도 많았기에 오늘 경기에서 무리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다시 본인의 폼을 찾아가는 듯한 윌커슨이 요코하마 타선을 상대로 꾸역꾸역 버텨만 준다면 확실히 한신에게 기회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불펜 마운드에서 앞서는 한신이 보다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는 가운데 많은 득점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 경기입니다. 야쿠르트 선발 이시카와는 무난한 선발 자원으로 크게 흔들리지도 않으며 실점도 꾸준하지만 한 번에 무너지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올 시즌 히로시마전 두 차례 등판하였지만 두 경기 모두 꾸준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퀄리티 스타트 피칭은 충분히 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히로시마는 선발로 앤더슨이 등판합니다. 제구가 잘 잡히지 않는 경우가 많으며 볼질도 있는 선발 자원인데 물론 긁히는 날도 있지만 보기가 드뭅니다. 이닝 소화는 물론 실점도 꼬박하고 있는 상황인데 피장타율이 상대적으로 높아 맞지 않으려고 피하려다 오히려 카운트가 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히로시마는 선발 엔도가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지만 이어 던진 세 명의 불펜이 칠 실점, 타선에는 삼 발 십일 안타, 이 득점에 그치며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야쿠르트는 선발 하라가 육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 타선에서는 주포 무라카미의 연타석 홈런포를 포함하여 십육 안타 구 득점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최근 야쿠르트의 타격은 너무 폭발력 있는 모습입니다. 짜임새 있는 공격력으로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은 분위기인데 게다가 오늘 히로시마 선발로 나서는 앤더슨 정도라면 무난하게 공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야쿠르트 선발 이시카와는 한 번에 무너지는 스타일이 아니기에 오늘도 타선의 지원을 받으며 특유에 맞춰 잡는 피칭으로 만만치 않은 히로시마 타선을 상대로 오에서 육 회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던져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타격에서 앞서 있는 야쿠르트가 초반부터 기복이 있는 앤더슨을 공략하며 다득점의 상황 속에 무난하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야쿠르트 마엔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유월 삼십일 일본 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